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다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다룰 주제는 물론 바로 암호화폐 시장의 하락 상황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포함한 모든 주요 암호화폐의 최근 상태를 업데이트해 드릴 예정입니다. 시장 전체를 살펴보며 시장이 왜 하락했는지 그리고 왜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6일 저녁 비트코인은 68,000달러를 넘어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부분은 분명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후에 바로 다시 15%가 추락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찍자마자 수백만 달러 규모의 매도 주문이 활성화되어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아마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2010년에 채굴된 상당량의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기록한 후 팔렸고 이것이 오늘 가격 조정에 부분적으로 기여했다고 합니다. 사상 최고가에 달하니 고래들의 수익 실현 구간으로 활용한 것이고 또 일종의 심리적 장벽과도 같이 작용을 한 것이죠. 솔직히 말하면 이런 조정은 예상된 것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지난 한 달 동안 54%, 지난주에는 15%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 상황입니다. 이더리움은 올해 사상 최고치인 3,891달러를 기록했으며 현재는 3,400달러 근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점은 너무 놀라거나 당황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시장의 조정이나 약간의 하락을 보고 감정적으로 반응합니다. 그러나 지금 시기는 불장의 초입이 3분의 1 구간에 지나지 않습니다. 최근 상승한 것은 지금껏 예상했던 일정보다 훨씬 앞서 있죠. 비트코인과 다른 모든 암호화폐가 사상 최고치를 달성할 것으로 예상했던 시점보다 훨씬 빠르게 상승했고 이번 주 대부분 여러분들의 1차 목표가를 달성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하락에는 심호흡을 하고 여유를 가지세요. 세상이 끝장나는 시나리오도 아니고 조정이 온 것입니다. 항상 일어나는 시장의 움직임일 뿐입니다. 비트코인이 이전 사이클의 최고가를 넘어섰을 때 가격은 단지 103일 만에 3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만약 비슷한 상황이 발생한다면 비트코인은 6월이나 7월까지 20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일어난 일이 예상보다 훨씬 빨리 움직인 결과입니다. 당장 이번 주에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 가격을 달성했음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 이후에 5만 7천 달러로 다시 떨어졌다 해도 괜찮습니다. 장기적 관점에서 이는 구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 전체 암호화폐 시장, 특히 최근에 밈코인에서의 강력한 상승세를 보고 있죠. 최근에도 그 추세가 계속되고 있어요. 상위 100개 암호화폐 중 시바 이누, 도그위프엣, 페피, 플로키, 왕 같은 코인들이 지난 7일 동안 200% 이상의 이득을 보이며 여전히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폭락 상황에서도 상승장 일부를 되돌려주고 있지만 이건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적어도 고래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모양인데요. 조정장이 오는 것을 준비했는지 마이클 세일러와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현재 가격에서 비트코인을 추가로 구매하기 위해 6억 달러를 모으고 있습니다. 참고 사항으로 알려드립니다. 마이클 세일러는 비트코인의 가장 큰 지지자 중 한 명이죠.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심호흡을 하고 여유를 가지세요. 우리는 이제 막 불장 초입에 있습니다. 모든 코인들이 자기 차례를 기다리며 상승할 것입니다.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시가총액은 사상 최고치인 3조 달러에서 4, 5, 6, 7조 달러로 증가하는 날이 오겠죠. 비트코인이든 이더리움이든 여러분이 보유한 모든 암호화폐 자산이든 간에 가치는 곧 상승할 것입니다. 그러니 당황하지 말고 감정에 휘둘리지 마세요. 이것은 모 과정의 일부입니다.